안녕하세요. 줄라입니다. 오늘은 옷 입자 같이 한번 말해볼게요. 그럼 옷 종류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윗도리 shirts, 치마 skirt, 바지 pants, 양말 socks, 모자 hat, 잠바 jacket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통틀어 옷이라고 하죠. 옷 clothes. 자, 그럼 옷 입자 어떻게 말하면 될까요? 옷 입자는 put on을 이용해서 말해주시면 돼요. 자, put on 무엇 무엇을 입자, 옷 입자, put on your clothes 라고 해주시면 돼요. 윗도리 입자, put on your shirts. 치마 입자, put on your skirt. 바지 입자, put on your pants. 양말 신자, put on your socks. 모자 쓰자, put on your hat. 잠바 걸치자, put on your jacket. 이렇게 말해주면 돼요. 한국말로는 신자, 쓰자, 걸치자 이렇게 다양하게 어휘가 쓰이지만 영어로는 몽땅 put on이에요. 그러니까 한국말을 배우려는 외국인들 머리 아프겠죠. 자, 그리고 응용 표현. 우리가 옷 입기 전에 대부분 집에서 편안한 옷이나 파자마를 입고 있는 상태죠. 그럼 옷 갈아입자 라는 말은 어떻게 하면 될까요? 우리 뭐뭐 하자, let's. 갈아입다, 변하다, change. Let's change your clothes. 옷 갈아입자. 이렇게 말해주시면 돼요. 정말 간단하죠. 그리고 이렇게 옷을 입는 것 말고도 무언가를 내 몸에 착용하지 않았을 때 착용하는 행위 또한 put on을 이용해서 반지 껴, put on your ring, 귀걸이 해, put on your earrings, 화장해, put on your makeup 이렇게도 말한답니다. 오늘도 너무 쉽고 간단하죠? 자, 그럼 오늘은 댓글에 마지막 동영상에서 엄마가 뭐라고 말했는지 받아 적어주세요.
Put on your coat, please. Put on your coat, please. Put on your coat, please.
틀려도 괜찮으니까요. 복습한다 생각하고 꼭 한 번씩 적어주시고요. 또한 이러한 댓글들은 저에게 도움이 많이 돼요. 그러니까 꼭 남겨주세요. 그리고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 오늘 줄라이의 왕초보 생활 영어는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